자, 오늘 산에는 영남알프스 고헌산에 왔습니다. 고헌산. 고헌산은 자, 영남알프스 가지산, 신불산, 고헌산, 천왕산, 지약산과 같이 영남알프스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자, 영남알프스 고헌산으로 멋지게 출발하시죠! 고헌산에서 본 자, 문복산입니다. 문복산. 문복산 굉장히 이쁘지 않습니까? 이쁜 것 같습니다. 자, 계속 안전산행을 위하여 계속 올라가시죠. 자, 여름의 마지막입니다. 여름의 마지막. 음, 오늘은 팔월 이십일, 음, 이천삼 년 팔월 이십일, 어, 여름 끝자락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도 음, 산행을 위해서 어지럽고 이러면 좀 쉬었다가는 센스 있는 산행, 어, 무리한 산행 하지 마십시오. 항상 여름과 겨울 산행은 자, 체력은 이십 퍼센트를 꼭 남겨놔야 됩니다. 이십 퍼센트. 체력을 다 빼면 안 됩니다. 그리고 제가 늘 이야기하는 거 있습니다. 자, 오르막, 오르막 삼십 분입니다. 일 킬로미터당 삼십 분, 내리막 일 킬로미터당 십오 분에서 이십 분. 그러면 대충 하산 시간이 나옵니다. 하산 시간은 그래 계산하시고 항상 체력은 나가두시기 바랍니다. 자, 올라가다가 산악사고가 당했다. 산악사고가 당하면, 자, 당했다. 그러면, 자, 일일구, 일일구에 전화하셔서 고헌산 오백이 번 지점, 오백이 번 지점입니다. 여기는 오백이 번 지점이니까 꼭 항상, 음, 유념하시고 전화하시면 됩니다. 자, 오백이 번 지점에서 올라가다 사고 났다. 그럼 오백이 번 지점에서 한 사백 미터 올라오셨다고 하면 됩니다. 자, 영남알프스 고헌산, 고헌산 서봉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 고헌산 서봉입니다. 서봉. 자, 저 앞에 자, 고헌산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고헌산이 보이고 있습니다. 고헌산 쪽으로 힘차게 출발해 보시죠. 자, 고헌산 정상에 도착을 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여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팔월 이십일이 지나, 지나서 선선해지고 있습니다. 그래도 안전산행을 위해서 항상 어, 쉬었다 가는 그런 센스 있는 산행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산행도 수고하셨습니다. 자, 관악산 연주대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은 이 이 퍼센트 같죠? 이 퍼센트 같습니다. 자, 저 밑에는 연주암입니다. 연주암.